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오월 십사일 수요일, 네, 매매한 내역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좀 아침에, 예, 그 시황 및 매매 시나리오 영상을 못 올렸는데, 아, 아무래도 이게 그 뭐라 그러죠, 회사 일 때문에 뭐 요즘 좀 바빠져가지고 이것저것 해달라는 게 많아서 아침에 이거 영상, 그 시장 매매 영상이 보통 만드는데 한 한 시간? 한 시간 반 정도, 한 시간 반 정도, 뭐 진짜 좀 이슈 많고 그러면 한 두 시간도 걸리거든요. 그래서 아, 그거를 해야 되는데 뭐 일도 막 있고 이것저것 해달라는 게 많아서 하다 보니까 오늘 좀 영상을 못 올렸습니다. 예. 그래서 바로 그냥 매매 영상으로 왔는데, 어, 일단 이게 좀, 예, 직장인의 한계네요. 어쩔 수가 없네요. 그 만드는 것 자체가, 예, 저 스스로한테 도움도 많이 되고 만들다 보면 되게 재밌긴 한데, 뭐 <laughs> 재밌는 일만 하겠습니까? 회사 일 해야죠. 예. 그렇기 때문에 일단 좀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, 요즘 좀, 예, 그런 일들이 좀 짜잘하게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서, 예, 좀 말씀드립니다. 매매 영상은, 예, 복귀인데 일단 이런 식으로 오늘 좀 또 매매한 종목이 많았는데 지금, 어, 말하자면 좀 불장이죠. 예, 지금 광기의 영역으로 좀 이제 가는 것 같은데 안 내려오고 있죠. 예, 그래서 근데 그럴만한 게 계속 이슈가 나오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에도 뭐 신재생에너지, 태양광 이쪽이 뭐 불타오르고 로봇 쪽도 그렇고 여기저기 개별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이쪽, 예, 신재생에너지 이쪽이랑 뭐 이재명 그 정책 관련주죠. 예, 그리고 로봇도 아주 강했죠. 야, 이게 유진로봇 이게 삼연상 갈 정도인가 싶긴 한데 갔어요. 예, 그리고 한진칼, 한진칼도, 예, 참 추억의 종목인데 다시 한번 불길을 뿜어내, 뿜어내네요. 역시 경영권 분쟁하면 한진칼이죠. <laughs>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저도 뭐 거기 합류해서 같이 매매를 했습니다. 그래서 좀 헷갈리는데 일단 그냥 위에서부터 보겠습니다. 예, 그러면은, 예, 나우로보틱스는 어제 대장이었죠. 어제. 예, 그래서 갭이 그렇게 많이 뜨지 않았어요. 한 십삼 퍼센트? 예, 십삼 퍼센트 뭐 적당히 뜬 것 같아서 이렇게 강하게 상한가 다는 것 치고는, 그래서 이제 한 주 아마 사줬을 거예요. 두 주 사줬네요, 여기서. 예, 그래서 가지고 있다가, 예, 여기서 쭉 사서 밑으로 좀 흔들흔들하다 빼길래 밑에서 쭉 받아서, 예, 올랐을 때 정리하고 뭐 요쯤까지 하고서 이제 마무리하지 않을까 했는데 한 번 더 슈팅을 주긴 했는데 뭐 여기는 이제 좀 돌파 영역이니까 제가 잘 하는 부분은 아니어서 뭐 딱히 뭐 매매는 안 했습니다. 그 이후에 여기 좀 이쁘게 눌린 것 같아서 요 자리는 여기죠. 예, 전고 자리, 전고 자리에서 좀 샀다가 와, 좀 어쩔까 하다 그냥 바로 그냥 팔았습니다. 예, 뭐, 뭐 더 길게 할 건 아닌 것 같아서 그래서 오늘 요렇게 했고, 관련해서 로보로보를 어제 예, 매매복귀에서 말씀드렸었는데 요때 제가 쭉 받았어요. 근데 한 이게 한 삼 등주, 사 등, 삼 등주, 사 등주 그쯤 되거든요. 그래서 쭉 이렇게 물량 조절해서 받았는데 다행히 오늘 좀 반등을 줘서 예, 제가 일부러 한 여기 이거 좀 지우고 볼까요? 음, 이게 예, 여, 한 여기쯤? 그러니까 오천이백 원? 예, 여기 딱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 저항받은 자리여서 여기까지는 좀 반등을 줄 것 같아서 일부러 이 아래로 맞춰놨었어요. 이 오일칠, 오일팔, 아, 오일팔구네요. 아, 요거는 매도가고 평단이, 평단이 안 나오나? 어, 평균 매도가, 어, 아무튼, 아, 매입가, 매입가, 예, 예. 그래서 요 아래로 좀 맞춰놓고 있어서 요쯤에. 그래서 여기 올라왔을 때 그냥 익절했, 어, 정리했습니다. 예, 영 점 오 퍼센트? 예, 쭉 걸어놨기 때문에. 그래서 다행히 좀, 예, 좀 길어지면 어쩌나 걱정을 많이 하고 있었는데, 아, 죄송합니다. 예. 근데 다행히 오늘 좀 마무리를 했고, 그리고 유진로봇. 아, 유진로봇 강하네요. 이거 어제, 예, 여기서 좀 볼까요? 예, 이렇게 해서, 음, 예, 여기 마지막에 좀 사서 가지고 있었는데, 뭐, 갭이, 예, 요때, 이거 또 프리마켓에서 이게 막 이상했어요. 막 처음에는 브이아이 때문인가 했는데 아마 이거 전산장인가 아닌가 싶어요. 한동안 막 매, 매, 매명, 그 매수 매도가 안 됐어요. 그래서 한동안 멍하니 지켜보다 올랐다. 이게 브이아이 때문인지 잘 모르겠는데, 그러다가 여기쯤부터 갑자기, 어, 되면서, 예, 그래서 쭉, <laughs> 근데 아마, 예, 매수 매도가 됐으면은 여기서 팔았겠죠. 근데 <laughs> 그 전산장애 덕분에 좀 더 이게 위에서 판 건 솔직히 있긴 있었는데, 그게 그러면 안 되죠, 사실은. 그래서 여기서 팔고 그러고 뭐 끝났겠다 하고 싶었는데 있었는데, 예, 위에서 또 이게 또 쭉 치고 올라가길래 요쯤에서 이제 뭐 소량 재미삼아 막 하고 그랬었는데, 야, 그대로 또 상을 닫네요. 이게 그 정도 <laughs> 이슈인가 싶긴 한데, 뭐 그건 시장이 정하는 거니까, 그리고 세력들이 정하는 거기 때문에 오늘 단기간 지정 예고가 뜨겠네요. 아무튼 그렇게 매매를 좀 했습니다. 그래서 유진로봇은 퍼센티지가 좀 매매 금, <laughs> 금액은 이 자리 높기 때문에 뭐 많이는 안 했는데 퍼센티지가 크기 때문에, 예, 좀 이렇게 찍혔고요. 그리고 로봇 관련해서, 예, 레이보우로보틱스, 아, 이거는 제가 어제부터 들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어제 여기서 진짜 딱 걸려 들었어요. 여기서 이제, 음, 요즘 이제 슬슬 올라오길래 여기서, 예, 아, 오랜만에 이거 치고 오는 거라 그래서, 아, 오늘 요, 여기서 이제 한 삼십만 원 터치하러 가려나 하고서 했던 이제 거기가 고점이었죠. 그래서 어제 자체는, 자, 어제 자체만 보면은 프로그램이, 어, 예, 이렇게 외국인들이 계속 프로그램 팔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사람을 좀 불안하게 만드는 그런 좀 분위기였는데, 제가 이거 밑에서 좀 받았거든요. 야, 이게 여기서 이렇게 횡보하다 처음 올라왔는데 이렇게 끝날 리는 없지 하고서 밑에서 받았는데, 예, 여기서 좀 민기적민기적 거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씨 어쩌지, 프로그램을 사는데 또 이러다가 또 패대기 치고 빠지면 귀찮으니까 뭐 대장주도 아니고 뭐 그러니까 로봇 전체로 보면 대장주긴 한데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? 다른 더 가벼운 종목들 많이 튀니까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그냥 에이 모르겠다 일단 거의 거의 예, 예, 본전에서 탈출했더니 예, 그러니까 저 같은 놈들 털어내고서 잘 올라가더라고요. 아, 좀 아쉽긴 한데 어쩔 수가 없죠. 예, 아, 참 아쉬워요. 예. 그러니까 아마 여기 한번 쭉 해가지고 예, 저 같은 사람들 좀 이렇게 털어내고서 요즘에서 이런 과정을 거치고서 쭉 오른 거 아닌가 싶네요. 예, 오늘 보면은 아, 예, 다 샀죠. 그러니까 아휴, 아쉽긴 한데 아이, 어쩔 수가 없죠. 그리고 한진칼, 예, 경영권 분쟁하면 한진칼이죠. 예, 이게 항상 그 제가 코로나 때, 코로나 때 이제 본격적으로 주식을 시작했는데 요때예요. 요때, 요때 이제 이천이십 년 요맘때 이제 막 하면서 이때 막 경영권 분쟁으로 한진칼이 진짜 핫했거든요. 그래서 맨날 막 진짜 뭐 매매했던 게 아직도 기억이 나요. 그래서 뭐 막 십만 칼 막 이런 얘기 하고 그랬었는데 이게 <laughs> 되게 그냥 뭐랄까요? 그 한 며칠 만에 예, 그냥 며칠 만에 그냥 확, 확 십오만 칼까지 가버리네요. 예, 정말 이십만 칼까지 갈 수도 있을 거 뭐 그렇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모양도 어제랑 거의 똑같아요. 요렇게 중간에 흔들다가 또 중간에 흔들다가. 그래서 이거는 그냥 예, 깨지면 사고 깨지면 사고 해서 밑으로 쭉 걸어놔서 퍼센테이지 좀 정해놓고서 그래서 그냥 그렇게 매매했습니다. 마지막에 좀 요거 요때도 사줘서 들고 갈까 하다가 뭐, 뭐 여기까지 왔는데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서 적당히 정리하고 마무리했습니다. 예, 아, 한진칼 오랜만에 대단하네요 진짜. 거래대금 오늘, 오늘 얼마 이천억 정도? 예, 터트리고, 아, 이게 저기 프리마켓이 되-, 근데 이게 그 요때부터 보고 싶긴 했었는데 이 프리마켓이 되다 보니까 여기서 막 적은 금액으로 다 막 차트 망가뜨려 놨거든요. 그러니까 이때는 좀 따라붙지를 못하죠. 왜냐면은 거래대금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확 올렸다가 확 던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게 좀 빵빵하게 어 이게 그 자리가 좀 받, 그 지지대가 있고서 땅이 이제 다져지는 걸 보고서 들어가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요때는 좀 매매를 못하죠. 그래서 프리마켓 진짜 좀 아, 아직도 진짜 너무 싫습니다. 좀 사라졌으면 좋겠는데 어쨌든 뭐 그렇게 매매했습니다. 예. 그리고 오늘의 뭐 대장 테마였죠. 이 신재생 그리고 태양광 이쪽인데 대장은 이제 에이치, 에이치디 현대에너지솔루션을 보는 게 맞을 것 같고 이 등이 이제 SDN이었는데 저는 이제 요거 보면서 SDN 쪽도 많이 매매를 했어요. 근데 매매를 많이 했는데 아 이게 항상 말씀드리듯이 이게 호가 단위가 한 영 점 영칠 영팔 그쯤 돼요. 그러니까 굉장히 더뎌요, 올라가는 게. 그래서 그 뭐라 그럴까요? 답답해요, 하여튼. 예. 그 뭐랄까요? 한 만 원대, 이만 원대, 이만 원대인가? 그쯤 되면은 호가 단위가 한 그 영 점, 영 점 이 퍼센트? 그쯤 나오면은 뭐 한 호가, 두 호가 올라가면 바로 빨간불 들어가는데, 들어오는데, 이거는 막 세네 호가씩 올라가지 겨우 이제 빨간불 들어오고, 아, 그래서 답답해가지고 매매하긴 했는데 좀, 예, 좀 그렇더라고요. <laughs> 좀, 예, 그래서 요거 보면서, 예, 에이치디 요거 대장 보면서 같이 좀 매매했습니다. 이거 아직도 들고 있네요, 이거. 아씨, 제가 이거 한 주 가지고 있, 잠깐, 한 주 가지고 있는 걸로 기억하는데 이, 이따 팔아야겠네요. <laughs> 예, 그래서 에이치디 요거는, 예, 이제 대장인 거 보면서 여기 상한가 들어갈 때 뭐 사구 팔구 하면서 했고, 이등주, 예, 에스디엔은 이제 대장 보면서 같이 요렇게 좀 짝짓기로 매매를 했는데, 예, 좀 약간 그렇게 크게 재미는 못 봤어요. 약간 좀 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호가, 그 호가 단위가 좀 짧다 보니까 좀 더 이렇게 시-, 빡, 팍팍 튀었, 터졌으면 좋겠는데 또 팔고 나면 튀고 뭐 그런 경향이 좀 있어서 오늘 요쪽으로는 저는 크게 뭐 재미는 못 봤네요. 금양그린파워가 요 삼 등주였는데 이것도 좀 짝짓기 매매하려고 비슷하게 움직임 보려고 좀 산 정도? 뭐 그 정도 된 것 같네요. 아마 이 에이치디 현대 요쪽 대장이 상 닫고 있었을 때 이제 에스디엔이, 예, 여기 이 차 브이아이 들어갈 때 그때 같이 금양그린파워 같이 요때 매매한 것 같네요. 예, 그래서 사서 팔고 사서 팔고 해서 그래도 오늘 좀 테마를 이루고, 어, 형성해서 움직였기 때문에 짝짓기 매매가 조금 그래도 어느 정도 먹힌 게 아닌가 싶네요. 예, 근데 좀 더 기다렸으면 좋았을 텐데 뭐 그건 어쩔 수 없는 거고. 그리고 엑스게이트인데 어제, 예, 어제 제가 이제 그 매매 영상 올리고 그 이후에, 예, 여기서 이제 뉴스를 붙이면서 뉴스가 있었는데, 어, 뉴스가 어제 무슨, 예, 양자 암호 그쪽이었을 거예요. 어, 여기, 예, 차세대 양자 브이피엔 상용화 성공해서 뭐 이런 칠백팔 조 그러면서 이런 걸 해서 어제 애프터마켓에 대, 어, 대장이었죠. 어제 애프터마켓 이걸로 한 천억 터뜨렸어요. 예. 그래서 저도 그냥 걸어놨거든요. 걸어놓고 요 시간대가 딱 저기 뭐야, 그 아이들이 이제 보육원 데리러 가는 시간대인데 갔다 오니까 다 팔렸더라고요. 그래서 저 어제 볼까요? 음... 예, 그래서 여기 좀 이거를 그 융자 신용으로 전혀, 전환해서 가지고 있었는데 싹 팔렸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게 근데 이 뉴스를 제가 봤다면은 이게 그래도 좀 뭐랄까요, 칠백팔 조라는 굉장히 강한 이슈도 있고 해서 한 이십 퍼센트, 이십오 퍼센트는 충분히 뽑아낼 만한 거기 때문에 예, 그래서 한 이렇게 쭉 뽑았죠. 근데 그래서 한 요쯤 팔린 거예요. 근데 모르겠어요. 제가 이걸 보고 있었다면은 <laughs> 조금 더 가-, 어, 그거는 모르겠어요. 다 그냥 가정이기 때문에. 근데 좀 걸어둔 대로 그냥 팔려가지고 거의 그냥 뭐 본전으로 그냥 끝 마무리 됐는데, 뭐 어쨌든 그냥, 예, 그래도 좀 마무리 그 오래 가지고 있던 거, 제가 이거를 한, 예, 요때, 요때 짝짓기 매매하다 잘못 사가지고 쭉 굉장히 오래 가지고 있었죠. 예. 마이너스 한 사십 퍼센트 빠질 때까지 쭉 이렇게 좀 사 모아서 어떻게 해서 이쯤엔 평단 요쯤 해서, 그러니까 이것도 진짜 반성 많이 해야 되고, 예, 그런 매매인데, 잘 이것도, 예, 데이터화 시켜서 제 안에서 다시 이런 매매 안 나오게 좀 오랫동안 좀 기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어, 어쨌든 어제 정리가 됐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하고서, 아, 저는 이게 이렇게 죽을까 싶어서 조금 내려갈 때 요번에 좀 조심해서 소량으로 좀 다시 좀 담아봤습니다. 예, 그래서 오늘 엑스게이트는 그래서 뭐 특별히 뭐 그냥 소량 요 해서 사고팔고 사고팔고 한 거, 그리고 아주 소량 좀 들고 있는데, 지금 요게 보면은, 아, 선이 너무 많네요. 이게 지금 약간 하락 추세, 하락 추세 요렇게 내려오다가 요렇게 내려오다가 이제 백이십 선 포함해서, 예, 뚫고서 이제 올라왔거든요. 그래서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여기가 지금 저점인데, 이 뭐라 그럴까요? 예, 항상 요 밑에서 있다가 이제 위에 올라왔다가 저점 한번 깨고서 다시 받아 올리는 자리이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아서 뭐 소량 대신 조심하면서 여기 한 육천 원, 육천 원을 자리 잡아서 좀 보면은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아무튼 그렇게, 예, 좀 바라보고 있는 종목입니다. 매매했고요. 그리고 상지건설은 갑자기, 예, 보니까 실시간 검, 거기 뜨길래 보니까 이게 쭉 빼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알아서 잘 잡았어요. 이거 보면은, 왜냐면 이게 나름대로 보면은 고점 대비 한 삼십 퍼센트 빠진 자리거든요. 이렇게 물론 반등이 좀 있긴 했는데 이렇게 쭉 빠지, 삼십 퍼센트씩 빠진 자리에서는 웬만하면은 뭐 한 십 퍼센트 정도는 반등이 나오기 마련인데 이십 퍼센트 시원하게 나왔죠. 하지만 <laughs> 저는 <laughs> 이 퍼센트 먹고 끝냈다는 거. 그러니까 아, 여기서 팔고 나니까 또 그냥 쭉쭉 오르는 거죠. 좀 아쉽긴 한데 이런 것도 좀 계속 연습을 해야지, 소량이라도 뭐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조금씩, 예, 익절 이 범위를 늘려가는 연습을 계속 해야지. 왜냐면은 지금 어쨌든 수익이 난다고 해도 너무 이렇게 익절은 짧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익절이 좀 길어져야지 나중에 좀 손절도 좀 편안하게 하고 손절을 해도 좀 마음이 편하기 때문에, 아, 이걸 보면서 다시 한번 그런 걸 좀 느꼈네요. 예.
그리고 이쪽 아까 말씀드렸고, 마지막으로 이제 엑스페릭스. 엑스페릭스가 어제 시간에서 하한가를 갔어요. 이게 뉴스가 있었는데 이제 전환사채 이슈죠. 예, 이제 올랐으니까 요즘 되니까 전환사채 뭐 이런 국내 씨비 전환, 비더블유 행사 뭐 이런 게 나와서 이것 때문에 결과적으로 하한가를 가서 저 여섯 시 마지막 타임에 소량 샀어요. 소량. 소량 사서, 근데 오늘 저는 예, 그 십 퍼센트 위에서 시작할 줄 알았는데 쭉 빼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에서 시작해서 그때 조금 더 샀다가 그냥 예, 예, 올랐을 때 그냥 정리했습니다. 예, 이것도 좀 정말 끝물인 것 같네요. 이쪽은. 예, 포바이포도 또 난데없이 또 흘러내렸죠 다. 이쪽 이제 필요사 쪽이 이제 좀, 예, 힘이 점, 힘이 이제 좀 주목을 못 받고 흘러내리는 게 아닌가 싶네요. 예, 그냥 죽지는 않겠죠. 뭐 또 내려오다 보면 또 반등도 주고 그럴 텐데, 뭐 저는 이제 예, 매매는 이쪽 이제 그런 것도 전문으로 하시는 분이 계시겠죠. 흘러내릴 때 일봉상 보고서 뭐 이런 자리에 깨졌을 때 뭐 매수를 한다든지. 근데 저는 이제는 좀 약간 예, 손을 놓을 것 같고, 그 관련해서 조만간 한번 이 뭐랄까요, 씨비 전환사채 관련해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서 한번 공유해보고 싶네요. 예, 개념이라든지 어떤 게 좋고 얼마나 나오고 뭐 그런 것들, 구주, 구, 구주, 신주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한번 저도 한번 확인하는 차원에서 만들어보면 어떨까 싶네요. 그래서 오늘 실현손익은 뭐 한 오만 원 좀 안 되네요. 사만 구천 원 정도 어, 있었고요. 아무튼 지금 지수가 뭐 미장이 예, 뭐 미친 듯이 오르고 있기 때문에 예, 여기 나스닥, 나스닥이죠. 예, 이쪽 보면은 예, 뭐 거의 지금 트럼프 말이 맞았네요. 예, 여기가 <laughs> 예, 부자가 될 기회라고 여기서 얘기했는데 진짜 끊임없이 오르고 있네요. 예. 그래서 약간 저는 공포, 슬슬 정말, 정말 공포의 영역에 들어온 것 같은데, 광기의 영역? 우리나라도 뭐 따라가는 거죠. 근데 여-, 지금 여기 많이 올라왔고, 예, 알에스아이 이쪽도 거의 지금 상단에 닿았기 때문에 정말로 조심해야 될 때가 아닌가 싶은데, 여기서 이제 광기로 조금 더 갈 수도 있죠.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지금은 이제 슬슬 정말 조심하면서 현금 챙기고 그래야 될 때가 아닌가 싶네요. 예, 파티는 언젠가 끝나기 마련이니까 또 예, 우리 항상 예, 여기서 번 거, 여기서 번 것도 중요한데 그 다음에 올 요 하락, 요 하락에서 얼마나 우리가 잘 버텨내냐, 그게 제일 중요하잖아요. 그게 이 주식이란 게임의 본질이고, 예, 그렇기 때문에 예, 여기서 좀 그거를 잘 지켜가면서 매매를 또 조심조심 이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이상으로 예, 오월 십사일 수요일 매매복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줘서 감사합니다.